레위기 십삼 장에서는 문둥병의 진단과 그 정결 예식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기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뽀로지가 나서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는 중보자로서의 역할로 제사를 그 담당하는 일 외에 이렇게 문둥병과 같이 또는 유출병 이런 병에 대해서 진찰을 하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현대에 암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의 그 생명이 위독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이 문둥병이나 유출병은 공동체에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이 문둥병은 본인 모르게 삼 년, 또 본인이 알고 병을 안 후에 삼 년, 숨어서 삼 년 뭐 이러다가 음, 죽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또한 그, 그러기 때문에 이 자기가 몸이 문둥병이 걸려 있는지 알지 못해가지고 몸이 이 피부병이 생기면서 그렇게 깊숙이 그렇게 썩어져 가고 또 그 살이 떨어, 살이 썩어가면서 그 다음에 코가, 코가 떨어져 가고 눈썹이 빠지면서 아주 심한 그런 치명적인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 이와 같은 병에 걸린 사람을 격리하고 또 그것을 관찰해서 또 이 병이 전염이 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앞에 그를 부정하다고 정하면서 그를 그 공동체에서 밖으로 내보내가지고 다 나았으면 다시 돌아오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문둥병자들을 열 명을 다 치료해 준 그런 사건들을 보면 그 사람들이 동네에서 쫓겨나서 완전히 거지가 돼가지고 그렇게 살, 살고 있다가 예수님이 많은 병든 자를 고친다고 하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러면서 그 문둥병을 고쳐달라고 요청했을 때 예수님께서 고쳐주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이 문둥병은 그, 그 당시 공동체에서 아주 참 심각한 그런 질병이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일단 그 사람이 오면 이것이 피부병인지 문둥병인지 또 화상인지 그것이 그냥 문둥병인지 또 이 모든 것들을 다 지켜보면서 그것을 진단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문둥병자들은 부정하다고 하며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입술을 가리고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면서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또한 그 의복에 생긴 문둥병 같은 경우도 의복을 다 태우고 어 그런 깨끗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문둥병은 특별히 천팔백칠십일 년 한센 씨에 의해서 이 나병균을 발견해가지고 결국 그 한센 병이라고 하면서 오늘날에는 그 치료약이 잘 발, 발달해가지고 어, 그 이 모든 치료가 거의 되어서 어, 문둥병이 그렇게 예, 이제 많이 그 없어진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이 문둥병은 죄악을 상징합니다. 이 죄가 바로 이 문둥병과 같이 성질이 비슷해서 숨어서 있으며 또 본인이 알게 됐을 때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죄값으로 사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 죄, 죄악을 정결하게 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데, 이 죄를 깨끗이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 언제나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깨끗하게 용서함을 받아야 합니다. 마치 이 문둥병자가 옷을 찢듯이 회개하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고 나는 부정하다 하는 것처럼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고 또 예수님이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것처럼 그 은혜를 우리가 잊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몸도 성결해야 되고 또 생활도 성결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영육간의 강건함을 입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깨끗하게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삶 속에서 이 죄악은 우리 영혼과 우리의 삶을 더럽게 만들, 더럽게 만듭니다. 더러우면은 결국 냄새가 나고 썩는 냄새가 나고 그런 죽음의 그런, 예, 그런 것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향기가 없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문둥병과 같은 그런 모든 죄악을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의 향기로 아름다운 영혼이 되고 또 건강한 영혼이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레위기 십삼 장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문둥병과 같이 그런 병으로 인해서 심각한 공동체나 자기 개인에게나 모든 것이 연약한 그런 상태에 빠지는 것을 진단하고 또 예방하고 그것을 치료하는 그런 사역이 이제 소개된 것처럼 오늘날에도 우리가 인생이 또 우리 세상이 모든, 모든 삶이 가정이 파괴되고 또 그렇게 침체되는 것이 죄악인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어서 우리의 모든 삶이 건강하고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사회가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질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늘 우리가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강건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